여러분 안녕.
오늘은 소중한 물건을 넣어 보관할 수 있는 귀여운 무지개 곰돌이 보석함을 만들어 볼게요. donga 토루 라인클레이를 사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무지개 곰돌이 보석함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먼저 투명구의 고리 부분을 톡 하고 잘라서 준비해줍니다. 손 조심하세요. 먼저 투명구의 한쪽 부분을 꾸며줄 건데요. 무지개색의 라인클레이를 준비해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줍니다. 투명구의 윗부분에 가운데에다가 잘 붙여주고 무지개색 순서대로 이렇게 이어서 돌돌돌 말아 붙여주세요. 이렇게 꼼꼼하게 돌돌돌 말아서 붙여줍니다. 우와, 무지개색의 반구가 완성됐는데요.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줄게요. 혹시 투명구의 아랫부분이 조금 남는다면 보라색 라인클레이를 조금 더 이어 붙여주세요. 짜잔! 이렇게 두 개의 무지개 반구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곰돌이의 얼굴을 꾸며줄 차례인데요. 곰돌이의 귀가 될 라인클레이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귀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곰돌이의 입부분을 만들어줄게요.
눈도 만들고 검정색 라인클레이를 이렇게 얇게 밀어서 입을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코도 돌돌 말아서 붙여줄게요. 흰색 라인클레이를 아주 조금만 떼어내서 눈동자에 반짝임을 표현해주세요. 오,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자, 무지개 보석함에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고 보석함의 뚜껑 부분에만 이렇게 입부분을 붙여주세요. 눈도 콕콕 붙여주고 마지막으로 머리 위에 귀도 붙여주세요. 짜잔! 너무너무 귀여운 무지개 곰돌이 보석함이 완성됐는데요. 보석함 안에 넣어줄 음, 반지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라인클레이 한 줄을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비비 꼬아서 준비합니다. 내 손가락의 굵기에 맞춰서 톡 하고 잘라주고 다시 이어 붙여주세요. 라인클레이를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주고요. 한쪽 끝에서부터 돌돌돌 말아서 장미를 만들어주세요. 반지 위에 장미꽃을 붙여서 장미 반지를 완성했어요. 쉽죠? <laughs> 자, 이 예쁜 반지를 조금 전에 만든 무지개 곰돌이 보석함 안에 보관해 볼게요. 뚜껑을 열고 이렇게 반지를 넣어서 보관합니다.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귀여운 곰돌이 보석함 만들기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